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또 화요일 한창 이제 오전장에서 오후장으로 넘어가기 전입니다. 자, 이제 3일 또 지나고 나면 크리스마스 연휴가 또 시작이 되죠. 네, 잘 좀 이번 주 보내시고 즐거운 연휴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제 이 이수페타시스, 네, 제가 어제도 영상을 좀 찍어 드렸었는데 요 PCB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또 이 초고다층 요 내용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이 그래도 좀 꽤나 계셨던 것 같습니다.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제 이렇게 좀 올려드렸어요. 이 세계 최고 진짜 이 초고다층 PCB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접목할 수 있는 기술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분야가 AI, 뭐 그리고 뭐 5G, 그리고 자율주행. 지금 굉장히 또 많은 이제 이 분야에서 이제 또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종목 중에 또 하나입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지금 여러 가지 좀 모멘텀들이 좀 즐비해요. 자, 뭐 AI, 그죠? AI뿐만 아니라 특히나 이제 중국에 대한 이제 또 반도체 수출 통제 이런 부분들도 있고, 이제 AMD 그리고 뭐 엔비디아, 퀄컴, 인텔 너나 할 거 없이 이제 AI 칩을 만들어내겠다라고 선언을 한 만큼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된다라는 거죠. 이 어찌됐건 이 AI라고 하는 게 사실상 또 방대한 데이터가 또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초고다층이면 뭐겠어요? 그러니까 점점 높게 싼다라는 거잖아요, 진짜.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결국에는 최근에 on-device AI가 굉장히 지금 수급을 받고 있는 이러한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제에 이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어제 영상 보고 매수하신 분들 충분히 지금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죠? 잡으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고요. 다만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전 고점을 넘어서느냐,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할 거고요. 좀 이렇게 늘려서 보게 되면은 사실상 이제 연중 지금 1년치로 보면은 자, 딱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연중 최고치가 지금 43,300원인데, 자, 어찌됐건 요렇게 지금 쭉 상승을 보여줬었죠. 근데 이제 완전히 한 절반 정도, 그죠? 요렇게 이제 되겠고요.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올라가는 요러한 우상향 추세 속에 있기 때문에, 자, 조정이 나온다면은 그래도 한 요 정도 지지선까지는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clears throat> 3만원 선까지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좀 감안을 하면서 잘 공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뭐 영상에 대놓고 여기서 매수하세요, 여기서 매도하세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포인트 정도만 <clears throat> 간단하게 짚어드렸습니다. 뭐 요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제가 뭐 on-device AI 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clears throat> 이제 이 대주주 양도세 이 부분과 또 이제 금리 인하 부분, 요런 전반적인 내용들을 항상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서요. 제가 요 내용을 말씀을 좀 드릴 거고, 자, 이전에 지금 제 채널을 또 이렇게 구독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 덕분에 구독자가 이제 700명이 넘어섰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좀 감사를 드리고요. 이게 이제 한 달 한 보름 만에 사실 이렇게 늘어난 거라서 좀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진짜 뭐 1000명, 2000명 뭐 늘어날 때까지 정말 열심히 좀 힘을 내서 찍어 보도록 할 거고요. 감사의 마음을 좀 담아서 소소하게 이벤트 하나 좀 준비를 했습니다. 요 이벤트 잠깐 좀 말씀드리고 요 본 내용 넘어오도록 할게요. 자, 짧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 텔레그램도 이용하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좀 불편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셔서 따로 이제 무료 정보 체험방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를 통해서? 카카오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뭐 우리나라 사람들 카톡 안 쓰는 사람들 과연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죠? 다들 카톡은 이용하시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깐 좀 보여드리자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필요하신 내용들 정리를 해서 이렇게 자료도 다 제공을 좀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오전에 또 단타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종목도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가지 좀 이렇게 정보들이나 자료들 잘 또 확인하시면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고, 뭐 단타 단기 스윙 종목들도 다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계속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요 번호 잘 확인을 하셔가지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뭐라고 남겨주시면 되냐면 숫자 1번이나 그냥 뭐 체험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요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발송을 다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주저하지 마시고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양질의 뭐 정보 당연히 제공을 계속 해드리고 있고요. 기업별로 대응 자료까지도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수익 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께 제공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꼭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2024년 우리 정말 대박 나야 되잖아요. 그죠? 내년부터는 시장이 점점 좋아질 겁니다. 관심을 가지시고 꼭 도전을 하시기 바라겠고, 도전함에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문자 보내주세요. 자, 일단은 이제 내년에 이 S24 시리즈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AI가 탑재가 돼서 출시가 됩니다. 내년 1월 17일에 언팩 행사가 있으니까 뭐 저도 관심을 지금 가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내년 이제 1월 이제 말일부터 출시가 될 예정이라서 진짜 관심을 가지고 한번 구매 생각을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이제 AI 진짜 현실화가 되고 있고, 진짜 여기 보시면 여기 손안의 자비스가 현실로 다가왔다라는 겁니다. 뭐 손안의 자비스, 뭐 자비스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영화 아이언맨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뭐 자비스가 누군지 다 나와요. 보시기 바라겠고, 이제 내년 이 그 TV라든지 뭐 PC, 뭐 스마트폰, 뭐 냉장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가전 제품들 이 출하량이 이제 점점 또 이제 증가하는 이러한 전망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수요뿐만 아니라 공급량도 당연히 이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갈 것이고, 이제 거기에 따라서 수주도 이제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뭐 너나 할 거 없이 진짜 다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뭐 인텔뿐만 아니라 뭐 퀄컴, 뭐 AMD, 그리고 또 엔비디아, 뭐 구글, 애플, 뭐 다 지금 AI 만든다. 지금 엄청나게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했을 때 굉장히 기대가 <clears throat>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온디바이스 AI 쪽 관련주들, 제주반도체, 칩셋미디어, 뭐 퀄리타스, 이미지스 뭐 다 지금 제가 열심히 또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을 가져주시고, 인텔 같은 경우에 어제 이제 이 뭐 또 데이터 센터용 AI 뭐 이런 것들을 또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경쟁에 이제 돌입했다라는 거. 굉장히 이제 AI 쪽은 굉장히 부각이 될 거고 점점 중요해질 겁니다. 대세가 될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사실 뭐 크게 말씀드릴 내용이, 자 일단은 네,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AI는 이제 곧 일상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우리가 이제 공존하는 그러한 이제 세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점점 이제 이 기업의 가치, 전망 점점 좋아질 거다라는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은 거고, 이제 이 고점을 뚫어내기 위해서는 뭐 꾸준하게 이제 저점을 높여가는 우상향을 그려줘야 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상향 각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죠? 자, 이제 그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연말 요 매도 폭탄, 이 주식 양도세, 그죠? 지금 10억 기준에서 이제 <clears throat> 몇으로 올리냐 그 상황이죠. 30억으로 올리게 될지 아니면 50억으로 올리게 될지 지금 기로에 서 있다라는 겁니다. 뭐 물론 이제 뭐 상관없는 게 뭐 50억이 됐든 뭐 30억이 됐든 어찌됐건 지금 기준보다 훨씬 더 상향이 되기 때문에 증시에 충분히 이제 호재가 될 전망이고요. 공매도 제도 개선에 대한 부분도 지금 뭐 시장 조성자, 뭐 유동성 공급자, 뭐 전면 금지, 뭐 이런 부분들도 계속 이제 개선이 될 것으로 지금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증시에 굉장히 또 호재가 되겠죠. 이런 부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제가 매일 영상에서 항상 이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에 대해서 말씀을 매일같이 좀 드리고 있습니다. 내년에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게 있죠. 자, 요 그래프입니다. 자, 내년 3월에 0.25% 인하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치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증시는 점점 좋아질 것이고, 벌써 어느샌가 고객 예탁금이 51조가 돌파가 됐어요. 이제 70조, 80조 돌파한다라는 이야기 나올 때쯤 되면은요, 여러분들 지수 보시면 2800, 뭐 2900 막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럼 지금 지수가 몇입니까? 자, 지금 지수가 2500 중반대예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지금 시작하는 게 맞겠습니까? 다 또 올라가는 요 자리에서 하는 게 맞겠습니까? 지금 대세 상승장에 초입입니다. 초입. 시작이 됐어요. 그죠? 내년 금리 인하와 함께 점점 좋아질 거고 고객 예탁금 늘어난다니까요. 그러니까 미리 좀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까지 뭐 마이너스 70%, 뭐 마이너스 뭐 80% 이런 종목들을 많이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죠? 그동안에 손절하다 보니 뭐 시드머니가 너무나도 줄어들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좀 제발 이제 좀 만회하실 수 있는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하니까 뭐 5배든 10배든 진짜 목표하는 그 수익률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실 만회, 뭐 시드머니 불리기, 뭐 자산 증식 다 좋습니다. 다 참여하시고 최대한 최소 아무리 못해도 한 500분 정도와 함께 하려고 하니까 이제 영상 끝까지 좀 보시기 바라겠고요. 올해 23년 어떤 종목으로 진행했는지 한번 말씀드리고, 자, 내년에는 어떤 종목 진행할 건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좀 지켜보시고 꼭 대시세 종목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챙겨주세요. 자, 이제 12월 연말이고 여러분들 꼭 내년을 위해서 대시세 종목을 꼭 잡아 놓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벤트로 제가 준비를 해 놨고요. 자, 24년에 금리 인하와 함께 반도체 업황도 개선이 될 것이고, 특히나 이 AI 쪽 여러분들 진짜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24년에 요 AI 반도체에 대한 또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한 이 기업 대시세 종목으로 꼽고 있는 거고, 반드시 대시세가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이 기업을 또 마이크로소프트랑 요 엔비디아 다들 아시는 기업이죠, 그죠? 그래서 현재 이제 또 실사 계획을 논의 중에 있습니다. 지분 인수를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기대되는 내용들이 많이 있고, 지금 현재 이 종목은요, 시가총액 1,000억 내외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통 물량이 한 40% 정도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충분하게 우리가 물량을 좀 모아 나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하는 기대 수익률은 10배에서 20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AI 반도체 제가 그냥 뭐 이야기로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자료들도 계속 수집을 하고 있고, 이 기관 측들과 그리고 기업과 이 주담 다 제가 열심히 소통을 하면서 지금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인공지능 반도체, 그리고 또 AI, 서버, HBM 다 반도체에 대한 내용이죠, 그죠? 자, 이런 부분들. 그리고 2024년 반도체 연간 전망. 모든 AI는 HBM으로 통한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반도체예요, 반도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좋은 내용들이 이제 있고, 금리 인하 부분, 그죠? 미국의 금리 인하 3월에 이제 시작이 된다라고 했을 때 더욱 수급이 강해질 겁니다. 자, 그래서 지난 2022년에 대시세 진행으로 종목으로 진행했던 요 뷰노 종목 12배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1월 3일, 올해 1월 3일, 올해 초죠. 자, 그래서 매수의 이제 1차 매수가는 6,000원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나 AI 쪽 의료 대장주로 이제 대시세 종목으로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자, 6,000원에서 출발을 했지만 늦게 잡으신 분들은 또 24,900원에 한 번 더 10월 27일에 또 타이밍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6,000원하고 24,900원 기억하세요. 자, 뷰노 종목 차트예요. 뷰노 보이시죠? 자, 그래서 1월 3일 한번 보겠습니다. 자, 1월 3일 보시면은 자, 요렇게 저가 바닥에 내려왔을 때 요 구간에서 매수를 이제 잡아드렸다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냥 쭉 우상향을 해서 최고가 69,500원입니다. 자, 그래서 1차 매수가 기준으로 12배 상승했고 6만원 이상에서 자율 매도 드렸기 때문에 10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죠. 늦게 잡으신 분들 27,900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3만원이라고 쳐도 2배가 넘어갔죠. 그죠? 자, 요런 대시세 종목을 이번에 또 연말을 맞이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좀 1차적으로 한 200분 정도 모집을 할 거고요.
2차적으로 이제 또 한 200분 추가적으로 해서 총 400명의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찌됐건 또 이 호가창의 이제 물량도 굉장히 중요하고 결국에는 우리가 소화할 수 있는 물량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너무 많이 산다고 해서 그렇게 되면 뭐 주가 조작이니 뭐 어쩌니 말이 많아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딱 요렇게 정의 소수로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대시세 종목을 나도 잡아보고 싶다라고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자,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톡방 공유도 해드릴 테니까 카톡방에도 들어오시면 전부 다 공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번호는요, 제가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자, 요 번호로 여러분들이 대시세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서는 대시세 종목을 원하시는구나 라고 제가 그냥 자동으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요 대시세 종목 이제 진행할 거 다 공유를 해드리고 요 무료 체험방까지도 전부 다 입장하실 수 있도록 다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24년에 확실하게 시장이 좋아질 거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지금 목표하는 수익률이 물론 10배에서 20배지만 금리 인하와 함께 수급이 개선이 되고 시장이 좋아지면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 24년 우리 정말 대박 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화이팅 하시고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